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나스닥이 어제도 약 2%가량 상승을 했는데 드디어 매수 기회가 왔는지 그리고 다시 상승장이 시작이 되는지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이 어제도 약 2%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그저께 역대급 상승 이후로 상승을 잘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슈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레이션의 정점을 찍었다. 시장 한호에 7.4%나 상승하였다. CPI 예상보다 빠른 둔화에 나스닥이 7.5% 올랐다. 자, 그리고 CPI 발표 이후 이틀째 상승하고 있다. 자, CPI 발표 이후에 예상보다 빠른 둔화 때문에 나스닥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 이러한 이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슈를 볼 때, 그러니까 뉴스를 볼 때 저희가 알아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 CPI 발표의 지수가 어떻게 발표를 될지를 이전부터 예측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항상 주식이 오르고 난 이후에 뭐 때문에 올랐다 하는 뉴스이기 때문에 이 점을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판단의 기준으로 사용하기에는 이 기본적 분석만 해서는 조금 힘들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 차트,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있고, 제가 10일 전에 아직까지 매수 불가능하다, 역헤드앤숄더 모양의 패턴에서 확정이 되지 않았다, 확실하게 넥라인을 돌파한 이후 매수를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여러분들께 계속 알려드렸었는데, 실제로 그저께의 상승은 넥라인을 돌파하지 못했지만 어제의 상승으로 드디어 제가 말하던 넥라인 돌파를 드디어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계속 매수를 해도 되는지, 이제는 진짜 상승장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저의 생각을 오늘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일봉에서 제가 아까 역헤드앤숄더 패턴에서 넥라인을 돌파하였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단기적인 하락 추세선도 잘 마감을 하고 이렇게 바닥을 두세 번 정도 찍고 오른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 부분이 바닥이 다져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현재 그리고 주봉에서는 장기적인 하락 추세선을 아직 돌파하지는 못하였지만 드디어 10주선까지 완벽하게 돌파를 하였고, 이제 5주선과 10주선이 다음 주가 양봉이 나온다면 충분히 크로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매수는 지금부터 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제가 이 앞전부터 계속 매수를 추천드리지 않고 항상 넥라인 돌파를 기다려라 라고 했던 것은 이런 식으로 중간에 한번 떨어졌다가 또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대처가 쉽지 않습니다. 만약 이러고 지금 상승을 해서 아, 그때 샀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지만, 결국에 그때 또 만약에 떨어졌다면 굉장히 큰 손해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항상 방향성이 확정이 된 이후 매수를 강조드리는 이유가 언제 떨어질지 모르고 언제 방향성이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방향성이 정해진 이후에 추세가 나온 이후에 매수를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앞선 수익을 조금 포기하긴 했지만 지금부터 매수를 하더라도 그렇게 굉장히 늦었다라고 생각이 되진 않습니다. 자, 매수 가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자리입니다. 제가 항상 말하던 매수 타점이 드디어 왔고 앞에 상승의 수익은 조금 포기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그러한 수익은 저는 맞출 수 없는 부분, 그러니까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는데 뭔가 바닥인 것 같으니까 매수, 저는 그러한 방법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현재의 매수의 근거는 역헤드앤숄더 패턴에서의 넥라인 돌파와 5주선 10주선 돌파가 이 매수하는 데의 근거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매수를 하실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현재 장기적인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하였습니다. 저는 이번 상승도 저추세선 정도에서 맞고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의 금리는 그대로 계속 높아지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양적 완화로 돈을 찍어내면서 주식을 펌핑시키기에는 힘든 시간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전히 경제라는 거 항상 주기가 있는데 현재는 여전히 침체기나 그런 곳에서의 반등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또 12,000 부근에서 다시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높은 것은 이 주식시장에서는 언제든지 하방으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꼭 유의하셔서 물론 저 하락 추세선을 다시 돌파한다면 더 많은 상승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만약에 매수를 해서 좀 올랐을 때 만약에 또 음봉이 나오거나 하락 시그널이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매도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단기적으로 상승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상승, 그러니까 상승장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합니다. 금리 인상 때문에 돈을 찍지 못하기 때문에 오르다가 아마 다시 하락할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추세가 완벽하게 나오지 않는, 그러니까 단기적인 상승은 나오더라도 계속해서 횡보하는 장이 1년 뭐 이렇게 반년 이런 식으로 지속될 가능성도 여러분들이 꼭 염두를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